충격 폭로이고 고기뭉서 통화녹음 사백삼십 건, 그날 밤의 진실은? 지난 이월 대한민국 헬스 유튜버이자 프랜차이즈 대표로 우뚝 섰던 김웅서 씨의 갑작스러운 사망 소식은 국민들의 충격과 의혹을 낳았다. 그의 사망 원인은 심장마비와 사고사로 알려졌지만 그 이면에는 상상을 초월하는 비밀과 충격적인 진실이 숨겨져 있었다는 주장이 제기되고 있다. 특히 고인의 아버지가 복원한 천칠백여 건의 통화녹음 중 사백삼십 건에 달하는 통화 기록은 그날 밤 벌어진 일련의 사건들을 새로운 관점에서 조명하게 만들고 있다. 김웅서 씨의 사망 당일 전 동거녀 홍주영 씨는 고인의 휴대전화를 통해 전달된 유서와 통화 기록을 통해 그가 남긴 마지막 메시지를 놓치지 않으려 했다. 그러나 이 기록들은 단순한 이별의 메시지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었다. 통화 녹음 속에는 고인의 불안한 목소리 그리고 홍주영 씨의 미묘한 반응이 교차하며 사건의 이면에 숨겨진 감춰진 비밀을 암시했다. 특히 그날 밤 자정에 고인의 유튜브 채널에 올라온 글은 단 사 분 만에 삭제되었는데 그 글 속에서는 큰 규모의 사기를 쳤던 김호호 씨, 죽어서도 당신을 원망하고 저주할 것입니다라는 메시지가 남겨졌다. 이 유서는 단순한 감정의 폭발이 아니라 누군가에 대한 강한 원한과 배신의 감정을 내포하고 있었다. 그러나 유서를 삭제한 인물이 바로 전 동거녀 홍주영 씨였다는 점은 그녀가 단순한 비극의 피해자 이상의 역할을 하고 있었음을 암시한다. 당시 가족들은 급히 장례식장으로 모였으나 예상치 못한 상황이 벌어졌다. 홍주영 씨는 상주 역할을 맡으며 고인의 마지막 이별을 준비하는 한편 장례식장에서 한 인물이 특별히 주목받았다. 바로 유서의 저주 대상으로 언급된 김영영 씨로 이 인물은 홍주영 씨의 요청에 의해 상주복을 착용한 채 등장했다. 이 상황은 가족과 친지들에게 큰 충격을 주었으며 고인의 죽음과 관련된 비밀의 실마리를 더욱 복잡하게 만들었다. 고인의 아버지는 아들의 휴대전화를 포렌식 분석해 천칠백여 건의 통화 녹음을 복원했다고 전해진다. 이 중 사백삼십 건의 통화는 고인과 홍주영 씨 사이의 대화를 담고 있었으며 그 내용은 한순간의 감정 폭발이 아닌 치밀하게 설계된 어떤 계획의 흔적처럼 들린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녹음 파일 속에서는 고인이 마지막 순간에 어떤 결심을 했는지, 그리고 그 결심이 과연 자발적인 선택이었는지에 대한 의문이 끊이지 않는다.
분석가들은 녹음 파일에서 들려오는 목소리의 떨림과 어조 변화는 단순한 슬픔이나 충격을 넘어선 복잡한 심리적 갈등과 내면의 분노를 나타낸다고 분석한다. 또 한 통화에서는 고인이 내가 감추고 있던 진실을 이제 드러내겠다라는 듯한 어조를 내뱉으며 누군가를 지목하는 듯한 발언이 포착되기도 했다. 이로 미루어 보건대 김웅서 씨의 죽음은 단순한 사고사나 심장마비가 아니라 누군가와의 치명적인 갈등과 배신이 뒤섞인 결과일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다. 또한 그날 밤의 상황은 점점 더 미스터리하게 전개된다. 홍주영 씨는 당시 나는 그의 곁에서 최선을 다해 지켜보았다며 해명했으나 가족들은 그녀의 말 한마디 한마디에 의구심을 품지 않을 수 없었다. 특히 통화녹음 속에서 드러난 그녀의 태도와 어조는 고인의 사망에 대해 알고 있었다는 뉘앙스를 풍겼으며 그로 인해 사건의 전말은 더욱 혼란스럽게 얽혀만 갔다. 이와 같이 사건의 중심에는 고인과 홍주영 씨 사이의 복잡한 관계와 그들이 공유한 비밀스러운 통화 내용이 자리 잡고 있다. 고인은 마지막 순간에 남긴 유서를 통해 누군가를 비난하고 복수를 예고했으나 그 유서는 곧바로 삭제되었다. 이러한 행보는 마치 치밀하게 계획된 연출처럼 보이며 단순한 감정의 소용돌이로 치부할 수 없는 무언가가 있었음을 암시한다. 더욱이 장례식장에서 벌어진 일련의 소동은 단순한 가족 간의 갈등이 아니라 고인의 죽음 이면에 숨겨진 거대한 음모의 단초로 여겨진다. 고인의 유서를 지우고 동시에 저주 대상을 상주복으로 등장시킨 그날 밤의 현장은 마치 한편의 스릴러 영화의 한 장면처럼 생생하게 재현되고 있다. 이로 인해 관계자들은 물론 사회 전반에 걸쳐 충격과 공포가 확산되고 있으며 사건의 진실을 밝히기 위한 수사가 본격화될 조짐을 보이고 있다. 그것이 알고 싶다는 이번 사건을 철저하게 파헤치기 위해 수개월간의 조사와 분석을 거듭해왔으며 이번 방송에서는 사백삼십 건의 통화 녹음과 함께 그날 밤 발생한 모든 미스터리한 상황들을 생생한 영상과 함께 공개할 예정이다. 고인의 아버지, 가족, 그리고 당시의 현장에 있던 관계자들의 증언까지 모든 단서가 모여 하나의 충격적인 결말을 예고하고 있다. 사건의 배후에 감춰진 진실이 무엇인지, 그리고 고인의 마지막 선택이 단순한 자살이었는지 혹은 치밀한 음모의 결과였는지는 아직 미궁 속에 빠져 있다. 그러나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이 사건이 단순한 우발적 사고가 아니라 수많은 이해관계와 복잡한 인간 심리가 뒤얽힌 결과라는 점이다.
시청자들은 이번 그알 방송을 통해 지금껏 알려지지 않았던 충격적인 비밀과 고인의 마지막 통화 녹음 속에 숨겨진 진실을 목격하게 될 것이다. 그날 밤의 어둠 속에서 드러난 고인의 절규와 전동건여의 미묘한 행동, 그리고 가족들이 마주한 충격적인 증거들이 어떤 새로운 이야기를 만들어낼지 앞으로의 전개가 더욱 주목된다. 이번 폭로가 밝혀낼 진실은 단순히 한 인플루언서의 사망에 그치지 않고 현대사회의 어두운 면모와 인간 내면의 복잡한 갈등을 적나라하게 드러낼 것으로 예상된다. 우리는 그날 밤 그 어둠 속에서 울부짖는 목소리와 함께 숨겨진 진실이 드러나는 그 순간을 함께 지켜보게 될 것이다. 최근 전 세계 언론계는 헬스 유튜버 고 김웅서 씨의 사망 사건에 대해 충격과 경악을 금치 못하고 있다. 국제 주요 매체들은 이 사건을 단순한 사고나 자살 사건이 아니라 치밀하게 설계된 음모와 인간 심리의 어둠이 얽힌 비극적 사건으로 보도하며 다양한 반응을 나타내고 있다. 영국의 한 일간지는 디지털 시대의 어두운 그림자라는 제목으로 기사를 실었고, 김웅서 씨의 통화녹음 사백삼십 건에서 드러난 미묘한 대화 내용과 전 동거녀 홍주영 씨의 행동을 근거로 사건의 배후에 숨겨진 감춰진 이면에 대해 심도 있는 분석을 전개했다. 이 신문은 특히 고인의 유서 삭제와 장례식장에서 벌어진 일련의 소동이 단순한 우발적 사건이 아니라 대규모 음모의 단서로 해석될 수 있음을 시사하며 국제사회에 큰 충격을 주었다. 미국의 한 뉴스 채널은 인플루언서 시대의 비극이라며 김웅서 씨의 사망이 단순한 개인적 비극을 넘어 디지털 미디어와 소셜 네트워크 상에서 발생하는 복잡한 인간관계와 갈등의 산물임을 강조했다. 이 채널은 고인의 아버지가 복원한 천칠백여 건의 통화녹음에서 포착된 감정의 흐름을 분석, 고인이 마지막 순간에 내뱉은 발언들이 단순한 우울감이 아닌 치밀한 계획의 일환이었을 가능성을 제기하며 시청자들의 호기심을 자극했다. 또한 유럽의 유명 방송사는 비밀을 숨긴 전화통화, 그리고 삭제된 유서라는 제목 아래 사건 당일의 긴박한 현장을 재구성하는 다큐멘터리 형식의 보도를 선보였다. 이 보도에서는 고인의 목소리와 홍주영 씨의 미묘한 반응이 실시간으로 재생되며 청중들은 마치 그날 밤의 현장을 생생하게 체험하는 듯한 몰입감을 느꼈다. 방송 관계자는 이번 사건은 단순한 개인 비극을 넘어 전 세계가 주목해야 할 디지털 시대의 어두운 진실을 담고 있다고 전했다.
국제사회는 이번 사건을 계기로 디지털 미디어의 영향력과 개인정보의 보안, 그리고 온라인에서 벌어지는 인간 심리의 복잡성을 다시 한번 되짚어보게 되었다. 전 세계 언론과 전문가들은 이번 보도를 통해 사건의 진실을 밝히려는 노력에 박수를 보내며 앞으로의 수사 및 보도 동향에 주목하고 있다. 이와 같이 김웅서 씨의 사건은 단순한 한 인플루언서의 사망을 넘어 현대 사회의 어두운 현실을 폭로하는 충격적인 사례로 기록되고 있다.